간호사 여자분이 뭐야?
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되고 이렇게 돌려놔야 돼. 이렇게.
지난주에 우리가 외친 이후에 대선 주자인 윤석열 후보가 백신 패스 반대한다고 천명했습니다. 한다는 소리는 했습니다. 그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장소에서 모여서 국민의 힘을 보여줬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가 백신 패스 반대하겠다. 우리는 3월 9일 백신 패스 반드시 그 이후에는 백신 패스 때문에 고통받으면서 학습권이 제한당하고 식당 카페 출입을 제한당하고 인간 이하의 자기 신체 결정권을 박탈당하는 이런 대한민국을 반드시 개선해야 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아직까지 백신 패스 찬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표할 때 이념을 떠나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투표 잘해야 되겠습니다. 행정소송으로 인해서 다행히 우리 아이들에 대한 백신 패스는 중지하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이들은 어느 장소든 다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잘 모르는 업주가 있으면 여러분들 혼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청소년들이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죠? 이제는 청소년들은 식당, 카페 가도 됩니다. 서울처럼 하지 않으면 굳이 찍어봐야 맛을 알겠다면은 맛을 알도록 지방에 대해서 일제히 다음 주에 행정소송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고 주변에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없어요. 흑인이 인종차별 당했듯이 백신 미접종자라는 이유로 인종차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사람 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씩 외쳐주시면 됩니다. 세 번씩. 백신 파시즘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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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강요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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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성분 투명하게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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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하라!
백신, 국민들이 맞는 백신 성분 검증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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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투표 잘합시다. 계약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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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화이자가 부작용 부당하다! 이게 이번에 법원 결정서에 있어요. 여러분, 청소년에 대한 백신 강제는요 범죄입니다. 여러분, 청소년에게 백신 강제하는 정은경, 이재갑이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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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선 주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대선 주자들 대통령 되고 싶으면 백신 패스 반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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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재명이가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더니 강제를 참 좋아해요. 국민들, 우리 아이들에게 강제 접종해야 된다는 이런 망언을 하고 있고, 이런 취급한 이재명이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재명 백신 패스 반대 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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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명하라!
토요일 주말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모습이 눈부셔서 제가 선글라스 끼고 나왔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백신을 단 한 번이라도 접종하신 분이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눈치 보지 마세요. 네. 보통은 미접종자가 눈치를 보는데 여기는 접종자들이 눈치를 보네요. 네. 이 자리에 다음 주부터는 접종자들이 나와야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